주변에 돈 많은 사람이 부러우신가요? 다른 사람의 계좌 잔고가 부러우신가요? 다른 사람의 수익률이 부러우신가요? 다른 사람의 배당금이 부러우신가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부러워 마세요. 그 사람들도 그 행복을 찾기 위해 엄청 노력한 결과입니다. 다른 사람의 건강도 부러워해봐야 당신과는 의미 없고, 다른 사람의 피부를 부러워해봐야 당신과는 의미 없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부러워해봐야 당신과는 관계없습니다. 부러우면 그 사람들의 노력을 따라 해보세요. 그 사람이 지나간 길을 따라가 보셔야 당신이 원하는 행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돈이 부럽다면 그 사람이 돈 벌기까지의 과정을 보셔야 하고, 다른 사람의 건강이 부럽다면 그 사람이 운동하는 것을 따라 해보셔야 하고, 다른 사람의 지식이 부럽다면 그 사람만큼 공부해야 합니다. 그런 노력은 뒤로 한 채 달콤한 결과만 맛보려는 당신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쓰디쓴 폭락장을 묵묵히 견디어야 달콤한 수익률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배당락의 큰 아픔을 견뎌야 달달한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을 감내해야 더 튼튼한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글씨도 많이 써봐야 예쁘게 쓸 수 있습니다. 사업도 레드오션에서도 성공할 수 있고 블루오션에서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당신이 지금까지 해보지 않은 새로운 길이기에 실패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앞서 도전을 회피할 뿐입니다. 그 과정을 겪어야 달콤한 결실이 있는데 그 과정은 어렵고 힘들기에 회피하면서 좋은 결과만 받아들이려는 마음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행복은 그냥 찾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보기에 행복한 그 사람도 더 큰 행복을 위해 지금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흐르는 시간이 미래에 후회될 시간을 만들지 마세요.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지 않습니다. 방구석에서 아무리 생각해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난 것이 있다면 지금 당장 실행에 옮겨보세요. 남들 부러워하지 말고 당신의 행복을 찾고 실행해보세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잇몸이 없다면 틀니라도 끼고 한다는 생각으로 해보세요. 모든 건 당신 문제이지 그걸 사회 탓, 나라 탓, 부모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시간은 여러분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강물에 가만히 있으면 떠내려가듯이 인간 세상도 가만히 있으면 점점 도태되어 갑니다.